하나님 말씀입니다. 유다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팔 절 말씀 찾으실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주일오전 예배 시간을 통해 유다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유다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가장 걱정스러웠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시 교회 안에 들어온 영지주의라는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 믿음이 흔들리거나 성도로서의 삶이 무너지지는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세 가지 예를 들면서 믿음을 저버리고 죄를 짓는 것에 관한 경고를 했지요. 그 세 가지를 다시 돌아보면, 첫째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해 경고하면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직접 부르신 백성들이라고 해서 예외는 없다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는 타락한 천사들을 통해 그들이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교만과 욕심에 사로잡히면 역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소돔과 고모라의 죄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는 개인은 물론이거니와 도시 전체라 할지라도 용서와 관용이 없음을 말씀하면서 결국 믿음에서 벗어나거나 잘못된 사상에 빠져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전했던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조금 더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세밀하게 문제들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지난 앞에 사 절에 보면요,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당시 교회 안에 들어와 있었던 거짓 선생들을 언급했는데, 오늘 본문 이후에 보시면 다시 이 사람들이라는 말을 반복하면서 어떤 특정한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인가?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유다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요, 모두 네 가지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 하나하나마다 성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구약의 많은 예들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요, 이 예를 드는 내용들이 너무 광범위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 안에 있는 그 예 한 가지만 가지고도 한 주 분량의 설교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래서 서두를 필요는 없겠구나, 천천히 자세하게 살펴보자 라는 의미로 한 주에 한 가지 문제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꿈꾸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꿈꾸는 사람. 본문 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여기 꿈꾼다는 것은요, 꿈을 통해 계시를 받았다거나 환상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법이나 때로는 가르치시고 이끄시는 모습을 보면 여러 방법으로 또 여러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설교라든가 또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시기도 하고요. 또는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가족들과 대화나 상담을 통해 깨닫게 하시기도 합니다. 또 개인적으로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내 마음에 드는 생각이 있을 수도 있겠고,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꿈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대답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꿈꾸는 사람들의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고 자신들이 꾼 꿈을 신적 계시로 여기는 사람들이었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은 자신이 꾼 꿈을 얘기하면서 봐라, 나는 이렇게 특별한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꿈을 통해 직접 계시를 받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을 포장하고 어떤 영적인 교만이나 영적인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이 모습들이 교회 안에서 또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이어지는 줄 아십니까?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결정과 다른 생각을 하거나 다른 결정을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무조건 틀렸다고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단정지어 말합니다. 왜요? 나는 하나님께 직접 들었고 나는 직접 받기에 무조건 내가 옳다는 겁니다. 예전에 랍비들 아시죠? 랍비들이 자기 주장의 설득력을 높이기 위해 어떤 방법을 썼냐 하면 그 말을 한 스승의 이름을 말에 언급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스승의 이름 하나만이 아니라 그 스승의 스승들로 올라가면서 이름들을 줄줄이 말하면서 말의 권위를 나타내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A는 B라는 방법으로 해야 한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어떻게 주장을 했는가 하면은요, A는 B라는 방법으로 해야 한다라고 나의 랍비인 누가, 또 그의 스승이었던 누가, 또 그의 랍비인 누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방법은 내가, 내가 말한 게 아니라 내 랍비가 말씀했고 그의 랍비가 말씀했고 그의 또 랍비가 하신 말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은 꼼짝 못하고 따라야만 했던 겁니다. 이런 모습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누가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고 해야 내 권위가 최고로 쓸 수 있을까요? 교회 안에서 내가 누구를 언급해야 사람들이 내 말을 꼼짝 못하고 따를까요? 목사님이 하셨다고? 아니요.
권사님.
<laughs> 아, 목사님. 아.
권사님.
<laughs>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꿈이나 환상이나 음성과 같은 신비적인 방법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이런 방법의 응답이나 그것을 주장하고 고집하는 것에 대해서 예전부터 경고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상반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시작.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어지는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습니다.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자신이 선지자라고 말하면서 나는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서만 일한다고 하시는데 오히려 그 말과 행동 때문에 성도들의 믿음이 무너지고 신앙의 삶을 어지럽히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다면 어떻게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겠는가? 그의 꿈을, 그리고 그가 꾸었다고 보았다고 하는 그 말과 주장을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을 수 있겠는가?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과 그 생각이 이루어 놓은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꿈을 말하고 꿈을 따르는 이 사람들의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는지 보면까요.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으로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왜 하나님의 응답을 따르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따랐는데 그 결과는 죄가 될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말하는데 그 결과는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비방하게 될까요? 여러분, 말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 이야기했지만 결국에는 자기의 생각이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니까 자신의 뜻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상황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성도들이 육체를 더럽혔는 줄 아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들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여겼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올바른 길로 가라는 말씀, 이것은 죄라고 가르쳐주는 말씀을 그들은 듣지 않아야 할 말씀으로 여기며 싫어했다는 거예요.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고 선한 걸 가르쳤는데 그것이 내 삶에 내 죄를 지적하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잘못된 것이라 말했더니 성도들은 오히려 말씀이 내 자유를 억압한다고, 말씀이 내 원하는 걸 못하게 한다고 하면서 회피하고 거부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꿈꾸는 자의 말을 따랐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 자기에게 죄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을 반기며 좋아했던 겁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구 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죄악으로 멸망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그들의 죄를 지적하신 것이 아니라 여기 선지자, 복술가, 꿈꾸는 자, 술사, 요술자들은 하나같이 망하지 않을 거야. 바벨론 왕을 섬길 일은 없을 거야. 안전할 거야. 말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을 가리키면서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뭐라고요? 너희는 듣지 말라. 듣지 말라.
여러분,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온갖 이단과 잘못된 가르침과 사이비 사상들이 판을 치고 우리를 미혹할수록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은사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영분별의 은사입니다. 모든 말을 다 믿지 마십시오. 거짓된 말에 상처받거나 거짓된 말에 휘둘려 믿음이 흔들리지 마십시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요, 거짓은, 사탄은 언제나 자기를 무엇으로 가장해서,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우리를 위하는 척, 우리에게 진리를 말하는 척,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척 하지만 결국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자들이다. 두 번째, 이 사람들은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비방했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냐? 그 다음 본문 구 절을 보시면요, 이 뜻이 무엇인가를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구 절 말씀 시작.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모세의 시체를 앞에 놓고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다투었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사실 성경 해석학에도 무척 난해한 구절 중에 하나로 알려진 말씀입니다. 우선 우리가 모세의 죽음을 보기 위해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로 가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고 사십 년의 광야길을 걸었지만 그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다는 이유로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수고한 것이 있어서 모압 땅 느보산에 오르게 하시고는 건너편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는 그곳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본 뒤 죽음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모세의 시신을 어디에 묻었는지 아는 사람은 하나도 없답니다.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요, 유대교에서는요, 모세도 죽지 않고 승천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왜 예수님이 변화산에 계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같이 얘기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걸 베드로가 보더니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세 짓겠다고 했다가 또 혼났는데, 이 승천한 엘리야와 또 똑같이 승천한 모세가 내려와서 앞으로 승천할 예수님과 함께 얘기한 거라고 유대교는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에서는 모세는 죽지 않고 승천했다. 하지만 오늘 신명기 삼십사 장 말씀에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것처럼 모세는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다. 이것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모세의 죽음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오늘 유다는 이 모세의 죽음 이후 일어난 놀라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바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 구 절로 다시 돌아와 보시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사장 미가엘에게 모세의 시신을 장례하고 마무리하도록 지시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장례를 안 하고 천사가 했으니 누구도 그 묻힌 곳을 몰랐던 거죠. 미가엘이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 땅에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마귀가 나타나 모세의 시신에 훼방을 놓았습니다. 그러자 이 마귀를 대하는 미가엘의 모습이 중요한 겁니다. 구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감히 시작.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니와.
마귀가 훼방을 하니까 천사장 미가엘이 감히 그 마귀를 향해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했을 뿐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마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마귀 앞에서 쩔쩔매면서 곤욕을 치르고 있는 모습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런 의미와 내용이 아닙니다.
미가엘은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을 위임받고 내려온 천사장이었습니다. 충분히 마귀를 꾸짖고 쫓을 수 있었습니다. 마귀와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충분한 힘과 권세와 능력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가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는 겁니다. 왜요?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하고 엄청난 권세를 위임받았다 하더라도 그 권위를 사용하는 것이 조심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다만 뭐라고 말했다고요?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주님께 맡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유다가 여기서 하는 줄 아시겠습니까? 심지어 천사장 미가엘도 그랬는데 당시 거짓 선생들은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을 무시하고 침범하고 훼방했다는 겁니다. 자신이 꾼 꿈을 신적 계시라고 말하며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결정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대리자라도 된 것처럼 자기의 말만 들어야 되고 자기가 다 할 수 있다고 말하더라는, 말하더라는 겁니다. 오늘 유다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뭐라고 한다고요? 하나님의 권위를 빼앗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는 사람이자 성도들을 거짓과 육체를 더럽히는 죄를 짓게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신비로운 일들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기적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주시는 은혜요 축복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다면, 그리고 그 결과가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아닙니다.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지니십시오.
기독교는 말씀, 성경의 종교입니다. 둘째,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열매로 아는 종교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거기 보면 마지막에 행한다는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나의 순종으로 나타나는 열매가 있어야 하고 우리는 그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열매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를 이야기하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예. 성령으로 산다고 말한다면 성령으로 행해야 하지 않겠느냐.
아멘.
성령으로 산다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입니다. 또 우리가 성령의 사람 그러니까 마치 무슨 아 성령 그러면 뭔가 신비적인 걸 들어야 되고 뭐 신비적인 걸 봐야 되고 신비스러운 기적을 일으켜야 되는 건가? 아닙니다. 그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성령의 충만한 사람이란 뭐였다고요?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백 퍼센트 순종하며 따르는 사람을 가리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했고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성령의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열매로 알리라. 말씀을 맺습니다. 유다는 가장 먼저 교회 안에 있었던 모습으로 문제로 꿈꾸는 사람들이 어지럽혀 놓았던 일들을 언급했습니다. 여러분, 거짓된 것에 믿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거짓된 것에 휘둘려 죄악 가운데 무너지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럴수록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욱 굳건한 믿음 위에 서야 합니다.
그럴수록 더욱 굳건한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이 세상을 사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삶을 승리로 꾸려나가는 복되고 귀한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흉흉하고 여러 가지 정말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며 때로는 광명한 천사로 위장하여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주고 믿음을 떨어뜨리게 하며 어떻게든지 주님에서 멀어지게 만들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럴수록 우리는 말씀에 붙잡히게 하시고 그럴수록 더욱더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이루실 것들의 소망을 두며 승리하는 복되고 귀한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